제가 오늘 힘씀템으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은 바로 스위스 퍼펙션이라는 브랜드의 미스트 밸런싱 워터입니다.
오.
이게 굉장히 촉촉한 수분 진정 미스트인데 컬리에서 구매하시면 선크림 10mm와 크림 10mm까지 함께 받아보실 수 있는 구성이고요. 이 미스트 같은 경우에는 분사력이 굉장히 좋아서 이렇게 안개 분사지만 굉장히 분사 범위가 넓어서 얼굴에서도 먼 거리에 이렇게 충분히 수분을 공급해 주시기 좋은 제품입니다.
우와. 너무 좋네요. 그럼 이런 분들은 꼭 썼으면 좋겠다. 추천 고객 어떤 분들이 있을까요?
민감한 피부에 좋은 제품이라 뭔가 피부 진정을 원하시는 고객님, 피부가 건조함을 많이 느끼잖아요. 그럴 때 속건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제품이라 가지고 다니시면서 수시로 뿌려주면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저도 한번 얼굴에 뿌려볼게요.
되게 고르게 안개 분사가 되는 제품이라 메이크업 하신 위에다 뿌려도 화장이 무너지지 않고
얼굴에 얹었는데 지금 너무 시원하고 되게 촉촉하다. 그 느낌이 들어요.
유명해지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다른 분들도 더 많이 알았으면 좋겠다 하는 아이템입니다. 이 밸런싱 워터 한 번도 안 써보신 고객님이 계시다면, 그리고 오늘 속건조 때문에 얼굴이 너무 땡긴다, 나 너무 얼굴이 건조해서 아프다, 이렇게 고통을 호소하는 고객님이 계시다면 꼭 이거 오늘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